아, 강은 진짜 깨끗하죠. 그 지금 어, 일곱수에서만 사는 여러 가지 어, 물고기들이라든지 뭐 다슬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많이 서식을 하고 있고, 어, 이번에도 다슬기 종패를 어, 상당히 크게 어, 여기를 갖다 뿌렸어요. 그래서 내년에도 이 다슬기가 아주 많이 자랄 걸로 생각이 되고, 메기도 수만 마리 지금 같이 어, 방류를 해놨기 때문에 치어들이 자라면 여기 어종이 아주 어, 풍부할 걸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아, 한마디로 강은 엄청 깨끗합니다. 지리산 엄천 강변 축제로서는 이 회째인데, 어, 실제로는 이천십오 년도도 그 팜 페스티벌이라는 이름으로 했기 때문에 세 번째죠.
죽음을 잡아이고 정절비난 저고리 아니 산비둘기 오강목고 손잡고.
예, 많은 우리 관광객들께서도 자리해 주셨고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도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컨셉으로 잡고 있는 것도 아까 내가 개회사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체험, 관광, 힐링을 위한 어, 축제로서 승화시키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 그렇게, 그런 방향으로 발전시키고자 한다 그러면, 어, 외부 사람들이 어, 아주 좋아할 거다. 특히 도시민들이 심신을 힐링하기 위해서는 우리 마을 같은 고장을 갖다 아주 선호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좀 더 그분들이 좋아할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이라든지 또 함께 즐길 수 있는 공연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더 개발해야 될 걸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어, 현직에 계실 때는 고위공직자였습니다. 고위공직자로 계시다가 이렇게 귀촌하셔가지고 고향에서 이 마을에 우리 그 현재 이장을 하고 계시는데 그동안에 이 고향을 사랑하는 열정과 이 축제를 휴천면 발전, 함양군 발전 이렇게.
저 지리산에서 그 굽이굽이 흘러내려서 엄천강을 이루고 또 저 엄천강이 남강까지 가는데 낙동강까지 가는데 여기 제일 시작하는 엄천강이 정말 좋고 맑은 물입니다. 그 더욱이 오늘 여기 축제 장소가 우리 한남군이 계시다가 독서도 하시고 시를 읊고 하던 그런 곳이 이 나박정에서 이 한남마을에서 이 축제를 하게 돼서 너무 뜻깊고 참 좋아 보입니다. 또 이렇게 많은 관광객들과 이 주민들이 함께하는 귀한 자리라서 더욱 더 좋고요. 앞으로도 우리 엄천강 강변 축제가 더 크게 성황리에 발전하는 그런 축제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성황리에 와주셔서 이제 주차라든지 또 손님 접대하는 거라든지 우리 방문객들에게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축제가 되도록 또 저희들이 반성도 하고 더 좋은 계획과 프로그램을 한번 짜서 내년엔 더 좋은 축제가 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